팔 년 동안 단 한 번도 움직이지 못한 소년. 의사도 과학도 누구도 이유를 몰랐습니다. 모두가 포기했던 그 아이를 단 삼 초 만에 알아본 사람이 있었습니다. 눈동자만 보면 느껴집니다. 그 한마디가 절망 끝에 서 있던 엄마를 한국으로 이끌었죠. 그리고 믿을 수 없는 기적이 시작됐습니다. 왜 한국이었을까요? 어떻게 그 아이는 다시 걸을 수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여정을 함께 하시죠. 잠깐 영상을 끝까지 시청 후 재미와 감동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저는 독일 뮌헨에서 음악을 가르치는 소피 마이어입니다. 이천십칠 년 봄, 모든 것이 변했어요. 그날은 평범한 화요일이었습니다. 레오는 막 두 살이 되었고 저는 피아노 학원에서 돌아와 아이와 함께 놀고 있었죠. 창가에 앉아 블록을 쌓으며 웃고 있던 레온의 모습이 아직도 선명합니다. 엄마, 봐. 레온이 블록탑을 가리키며 환하게 웃었어요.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레온의 눈동자가 흔들리더니 몸이 뒤로 젖혀졌습니다. 처음엔 장난인 줄 알았죠. 하지만 레온의 작은 몸이 경련을 일으키기 시작했어요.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습니다. 레온아, 레온아. 소리쳤지만 아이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손이 떨리면서도 구급차를 불렀습니다. 팔 분이 영원처럼 느껴졌죠. 구급대원들이 도착했을 때 레온은 이미 의식을 잃은 상태였어요. 뮌헨 대학병원 응급실에서 의사들은 재빠르게 움직였습니다. 검사, 또 검사, 뇌파, 자기공명 영상, 혈액 검사. 결과는 명확하지 않았어요. 일시적인 발작일 수 있습니다라는 말에 안도했지만 레온은 깨어나지 않았죠. 하루가 지나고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한 달이 지나도 레온은 여전히 눈을 뜨지 못했어요. 뇌의 일부가 손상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신경과 전문의의 말이 귀에 맴돌았죠. 식물인간 상태라는 진단. 그 순간 제 삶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남편 리카르도는 처음엔 저와 함께 병원을 지켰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희망은 줄어들었습니다. 회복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의사들의 말은 모두 같았죠. 현실을 받아들이라고 했지만 어머니의 마음으로는 불가능했어요. 매일 밤 레온의 침대 옆에 앉아 동화책을 읽어주며 기적을 기다렸습니다. 아이의 작은 손을 잡고 피아노 곡을 흥얼거렸죠. 반응은 없었어요. 그저 규칙적인 숨소리와 심장 모니터의 일정한 소리만이 방을 채웠습니다. 이 년이 지났을 때 리카르도는 한계에 도달했어요. 소피, 이제 현실을 받아들여야 해. 우리 삶도 계속되어야 해. 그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지만 결정은 이미 내려진 상태였죠. 남편은 짐을 쌌고 우리의 가정은 깨어졌습니다. 혼자가 된 저는 음악 수업 시간을 줄이고 병원과 집을 오가며 레온을 돌봤어요. 친구들은 하나둘 연락이 끊겼고 가족들조차 현실을 받아들이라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직감이 계속 말했죠. 레온은 어딘가에 있다고, 그저 갇혀있을 뿐이라고. 세상에 단 한 번의 경련이 우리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습니다. 유럽 최고의 의료 시스템을 자랑하는 독일에서도 레온의 상태에 대한 정확한 진단은 나오지 않았어요. 희귀 질환이라는 말만 들었죠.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제 아들이 돌아올 거라는 믿음, 그것만이 저를 지탱했어요. 삼 년째 되던 해, 저는 독일 전역의 병원들을 찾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베를린, 함부르크, 프랑크푸르트, 유명하다는 신경과 의사는 모두 만났죠. 하지만 답은 항상 같았어요. 식물 상태입니다. 시간이 해결해 줄 겁니다. 시간이 얼마나 필요한지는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스위스 취리히의 대학병원에서는 새로운 치료법을 시도했어요. 뇌 자극 치료였죠. 두 달간의 치료 끝에도 레온은 여전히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프랑스 파리의 신경재활센터에서는 첨단 장비로 레온의 뇌를 스캔했어요. 뇌 활동이 있지만 의식과의 연결이 끊어진 상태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말들 뿐이었죠. 의료비는 눈덩이처럼 불어났어요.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았고 부모님의 도움도 받았습니다. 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실험적 치료들로 저는 경제적으로 무너져갔죠. 하지만 그보다 더 무거웠던 건 희망을 잃어가는 제 마음이었어요. 오 년이 지났을 때 저는 거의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직장, 집, 남편, 그리고 거의 희망까지도요. 레오는 이제 일곱 살이 되었지만 여전히 두 살 때의 모습으로 병원 침대에 누워 있었죠. 제 손으로 매일 몸을 씻기고 영양제를 공급하며 살아있게 했지만 의사들은 더 이상의 희망을 주지 않았어요. 마이어 씨, 이제는 장기요양시설을 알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병원 사회복지사의 말에 가슴이 찢어졌죠. 그건 포기를 의미했으니까요. 하지만 다른 선택지가 있었을까요? 오 년간의 싸움에 지친 저는 거의 항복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날 밤 레온의 병실에서 마지막으로 기도를 했어요. 누군가 내 아이를 도와줄 사람이 있다면 제발 신호를 주세요. 눈물로 밤을 지새웠죠. 다음 날이면 장기요양시설 신청서에 서명해야 했으니까요. 그건 레온을 포기한다는 의미였습니다. 병원 카페테리아에서 커피를 마시며 앉아있던 그 순간 우연히 옆자리 의대생들의 대화가 들렸어요. 한국의 그 신경과 의사 논문 읽어봤어? 정말 혁신적이던데. 갑자기 귀가 솔깃해졌죠. 실례를 무릅쓰고 대화에 끼어들었습니다. 죄송합니다만 지금 어떤 논문에 대해 이야기하시는 건가요? 의대생은 친절하게 태블릿을 보여주며 설명했어요. 정도현 박사라고 서울에서 기능성 신경장애 환자들을 위한 새로운 접근법을 개발했대요. 특히 오진된 식물인간 상태 환자들에 대한 연구로 유명하죠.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병원 와이파이를 이용해 정도현 박사의 모든 논문을 찾아 읽었어요. 영어로 번역된 내용을 보며 눈물이 흘렀죠. 그의 연구에 따르면 일부 식물인간으로 진단된 환자들은 실제로는 잠금 증후군이라는 상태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의식은 있지만 표현할 수 없는 상태라니. 그동안 레오는 우리의 말을 모두 들을 수 있었던 걸까요? 현대의학이 해답을 주지 못하는 상황에서 이 낯선 이름 하나가 제게 마지막 희망이 되었어요. 장기요양시설 신청서는 찢어버렸습니다. 새로운 가능성이 생겼으니까요. 하지만 이 한국인 의사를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 그 고민이 시작됐죠. 정도현 박사의 논문을 발견한 후 저는 그의 모든 연구 자료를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밤새 컴퓨터 앞에 앉아 그의 인터뷰 영상, 학술 발표, 환자 치료 사례들을 검색했죠. 그의 접근법은 기존 유럽 의학계와 완전히 달랐어요. 뇌와 신경 시스템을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혁신적이었습니다. 정 박사는 뇌의 기능적 연결성에 주목했어요. 그의 이론에 따르면 일부 환자들은 뇌 손상이 아닌 신경회로의 단절 상태에 있을 수 있다고 했죠. 이런 환자들은 의식이 있지만 외부와 소통할 수 없는 상태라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건 정 박사가 개발한 에이아이 기반 진단 시스템이었어요. 눈동자의 미세한 움직임만으로도 의식 상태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그의 인터뷰 중 이 말에 가슴이 뛰었죠. 레온의 눈을 생각했어요. 때때로 반응하는 것 같았지만 의사들은 무의식적 반사라고만 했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게 아니라면, 만약 레온이 우리의 말을 듣고 있었다면. 이 개월 후 유럽 신경학회 학술대회가 베를린에서 열렸습니다. 정도현 박사가 연사로 참여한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참가 신청을 했어요. 일반인은 들어갈 수 없었지만 음악치료사라는 직업을 활용해 특별 참관 허가를 받았죠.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드디어 그를 직접 만날 수 있는 기회였으니까요. 학회장에 도착했을 때 강연장은 이미 가득 찼어요. 뒷자리에 겨우 앉아 정 박사의 발표를 기다렸습니다. 그가 무대에 오르자 객석이 조용해졌죠. 오십 대 중반의 한국인 남성. 그의 눈빛에서 따뜻함과 지혜가 느껴졌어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것은 의학의 한계를 넘어서는 방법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확신에 찼어요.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뇌를 기계처럼 다뤄왔습니다. 하지만 뇌는 기계가 아닙니다. 그것은 이야기하고 느끼고 연결되기를 원하는 살아있는 네트워크죠. 발표가 진행될수록 저는 희망으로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정 박사는 감정 기반 신경 재활 방법론을 설명했어요. 그가 개발한 에이아이 시스템은 환자의 미세한 눈동자 움직임을 분석해 의식 수준을 판단하고 맞춤형 치료 계획을 세운다고 했죠. 가장 놀라운 순간은 그가 치료 성공 사례를 보여줬을 때였어요. 팔 년간 식물인간 상태로 진단받았던 열두 살 소녀가 육 개월 치료 후 말을 하고 일 년 후에는 걷게 된 영상이었죠. 객석에서 탄성이 흘러나왔습니다. 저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어요. 강연이 끝나고 질의응답 시간 용기를 내어 손을 들었습니다. 박사님, 두 살 때 갑작스러운 발작 후 오 년간 식물인간 상태로 진단받은 아이도 도울 수 있을까요? 목소리가 떨렸어요. 정 박사의 시선이 저에게 향했습니다. 환자의 상태를 직접 보지 않고는 확실한 말씀을 드릴 수 없습니다만, 그가 잠시 멈추더니 미소를 지었어요. 제가 개발한 진단법으로는 단 삼 초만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눈동자만 보면 느껴집니다. 아이의 영상이나 사진이 있으신가요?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꺼내 레온의 최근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정 박사는 진지하게 화면을 들여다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가능성이 있습니다. 서울 세움신경센터로 오실 수 있다면 정확한 진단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순간 제 인생의 방향이 바뀌었어요. 진짜로 눈빛만 보고 알 수 있다는 그의 말이 사실일까요? 하지만 이것이 레온을 위한 마지막 희망이라면 시도해볼 가치가 있었습니다. 정도현 박사를 만난 후 저는 한국행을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문제들이 산처럼 눈앞에 쌓였어요. 레온을 이동시키는 문제, 의료비, 그리고 낯선 나라에서의 생활, 모든 것이 불가능해 보였죠. 그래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이것이 레온의 유일한 희망이니까요. 독일 병원의 의사들은 제 결정에 반대했어요. 그런 실험적인 치료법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한국까지 가는 여정이 환자에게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모두 걱정했지만 제 마음은 이미 정해져 있었죠. 정 박사와 이메일을 주고받으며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국제의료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치료비 일부를 지원해주겠다고 했어요. 마이어 씨, 레온의 사례는 저희 연구에도 중요합니다. 함께 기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의 메일에 눈물이 났죠. 한국 대사관을 통해 의료 비자를 신청했고 항공사와 협의하여 의료용 침대가 설치된 특별 좌석을 마련했습니다. 모든 준비 과정에서 정 박사의 팀이 원격으로 도움을 줬어요. 한국의 의료 시스템의 효율성에 놀랐죠. 모든 것이 체계적이고 신속했습니다. 비행기 출발 전날 문득 리카르도에게 연락했어요. 삼 년 만에 연락이었죠. 레온을 한국으로 데려갑니다. 마지막 희망이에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행운을 빌게. 짧은 대답이었지만 그의 목소리에서 감정이 느껴졌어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 드디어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레온은 특수 의료 장비와 함께 안전하게 자리 잡았어요. 열한 시간의 비행 동안 레온의 손을 잡고 있었죠. 곧 좋아질 거야, 레온. 엄마가 약속할게. 귓가에 속삭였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놀랍게도 정 박사의 의료팀이 직접 나와 있었어요. 응급 의료 차량이 준비되어 있었고 모든 입국 절차는 신속하게 진행됐죠. 어서 오세요, 마이어 씨. 레온을 위해 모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간호사가 유창한 영어로 안내했습니다. 서울로 향하는 도로 위에서 창밖으로 낯선 도시의 풍경이 스쳐 지나갔어요. 고층 빌딩들, 한글로 된 간판들, 분주하게 움직이는 사람들, 모든 것이 새롭고 낯설었지만 이상하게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희망이 가득한 여정이었으니까요. 종로구에 위치한 세움신경센터에 도착했을 때 정 박사가 직접 맞이해 주셨어요. 실제로 보니 티비에서 본 것보다 더 온화한 인상이었죠. 드디어 만나게 되어 기쁩니다. 레온을 직접 볼 수 있게 되어 다행이에요. 그의 따뜻한 악수에 안도감이 밀려왔습니다. 레온은 즉시 특별병실로 옮겨졌어요. 최첨단 장비들이 갖춰진 공간이었죠. 정 박사는 레온의 눈을 자세히 들여다보더니 미소를 지었습니다. 마이어 씨, 이미 어머니는 많은 걸 하셨습니다. 레온은 완전히 혼자가 아니었어요. 당신이 계속 그에게 말을 걸어주셨죠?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매일이요. 매일 동화책을 읽어주고 노래를 불러주고. 정 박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것이 레온을 살렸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연결을 더 강하게 만들어 볼 시간입니다. 단 한 번의 선택, 한국행을 결정한 그 순간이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될 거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이곳에서 기적이 일어날 것만 같았습니다. 세움신경센터에서의 첫날은 긴장과 기대가 뒤섞인 시간이었습니다. 정 박사는 우선 레온의 전체적인 상태를 파악하기 위한 종합검사부터 시작했어요. 독일에서 수십 번 해왔던 검사와는 완전히 달랐죠. 유럽에서는 생각지도 못했던 방식의 검사였습니다. 이것은 신경감성지도 시스템입니다. 정 박사가 특수장비를 보여주며 설명했어요. 뇌의 구조만이 아니라 감정과 인지 반응까지 측정할 수 있죠. 검사실 천장에는 수백 개의 센서가 달린 장치가 있었고 레온의 침대 주변은 첨단 장비들로 가득했습니다. 특수 헬멧을 레온의 머리에 씌우고 그의 눈동자를 영 점 영영일 초 단위로 측정하는 카메라를 설치했어요. 정 박사는 모니터를 통해 레온의 뇌 활동을 실시간으로 관찰했습니다. 레온의 이름을 불러보세요. 정 박사의 지시에 따라 레온을 불렀어요. 화면의 그래프가 미세하게 변화했죠. 이틀간의 정밀 검사 후 정 박사는 저를 조용한 상담실로 안내했습니다. 그의 표정은 무거웠지만 눈빛에는 확신이 있었어요. 마이어 씨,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었죠. 또 다른 절망적인 진단을 각오하고 있었습니다. 레온은 식물인간 상태가 아닙니다. 정 박사의 말에 온몸이 굳었어요. 그는 잠금 증후군이라는 상태입니다. 의식은 완전히 깨어있지만 신체와의 연결이 단절된 상태죠. 무슨 말씀이신지, 정말 의식이 있다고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정 박사는 태블릿을 보여주며 설명했어요. 이 파형을 보세요. 레온의 뇌는 정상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소리를 듣고 주변 환경을 느끼고 심지어 생각도 하고 있어요. 다만 자신을 표현할 방법이 없을 뿐입니다. 온몸에 전율이 흘렀어요. 팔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레온은 모든 것을 듣고 보고 느끼고 있었다는 말이었습니다. 내가 읽어준 동화책, 푸른 자장가, 속삭인 사랑의 말들, 그리고 의사들이 그의 앞에서 했던 절망적인 예후에 대한 이야기들까지도. 그럼 레온은 제 말을 다 알아들었던 거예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정 박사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그랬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레온이 버틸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당신의 목소리가 그의 의식을 지켜준 거죠. 갑자기 무릎에 힘이 빠졌어요. 의자에 주저앉아 얼굴을 두 손으로 감쌌습니다. 알 수 없는 감정들이 밀려왔어요. 기쁨, 슬픔, 죄책감, 희망, 모든 것이 뒤섞여 있었죠. 그럼 레온을 다시 데려올 수 있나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정 박사의 눈빛이 따뜻해졌어요. 가능성은 있습니다. 우리는 감성 재활 치료라는 방법을 시도할 거예요. 이것은 감정적 자극을 통해 단절된 신경회로를 다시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그날 밤 레온의 병실에 홀로 앉아 그에게 말을 걸었어요. 레온아, 미안해. 엄마가 몰랐어. 내가 이 모든 걸 듣고 있었다는 걸 몰랐어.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기쁨의 눈물인지 미안함의 눈물인지 구분할 수 없었어요. 다음 날부터 치료가 시작됐습니다. 감성통합치료실이라는 특별한 공간에서 진행됐어요. 벽면 전체가 스크린으로 이루어진 방이었죠. 레온이 가장 좋아했던 음악, 냄새, 이미지들이 총동원됐습니다. 독일에서 가져온 그의 장난감들, 어릴 때 좋아했던 동화책, 심지어 우리 집 베란다의 풍경까지 삼디로 재현됐어요. 감정은 뇌의 가장 원시적이면서도 강력한 기능입니다. 우리는 이 감정적 연결을 통해 레온의 의식과 신체를 다시 이어줄 거예요. 정 박사의 설명에 희망이 생겼습니다. 일주일이 지나고 첫 변화가 나타났어요. 제가 레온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그의 눈동자가 미세하게 움직였습니다. 의료진들은 이 반응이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했어요. 레온이 우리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었던 겁니다. 그 아이는 정말 이 모든 걸 알고 있었던 걸까요? 팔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어둠 속에 갇혀 있었던 그 아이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생각할수록 가슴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희망이 있었어요. 레온을 다시 데려올 수 있다는 희망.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치료를 시작한 지 한 달째 되던 날, 정 박사가 새로운 접근법을 제안했습니다. 감정적 기억 자극법을 시도해 봅시다. 레온에게 가장 의미 있는 추억을 공유해 주세요. 저는 레온이 어릴 적 가장 좋아했던 동화책 어린 왕자를 가져왔어요. 독일에서도 매일 밤 읽어주던 책이었죠. 특별히 준비된 치료실에서 레온의 침대 옆에 앉았습니다. 방은 조용했고 은은한 조명만 켜져 있었어요. 정 박사와 치료팀은 모니터를 통해 레온의 뇌 활동을 관찰하며 저에게 책을 읽어보라고 권했죠. 옛날 옛적에 어린 왕자가 있었어요. 떨리는 목소리로 읽기 시작했습니다. 책장을 넘길 때마다 레온의 뇌 활동 그래프가 변화하는 것이 모니터에 나타났어요. 그는 듣고 있었습니다. 정 박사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계속하라고 손짓했죠. 어린 왕자가 여우를 만나는 장면에 이르렀을 때였어요. 내가 나를 길들인다면 우리는 서로를 필요로 하게 될 거야. 너는 나에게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존재가 될 거야. 이 구절을 읽는 순간 레온의 눈동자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심장이 멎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레온의 입술이 미세하게 움직이더니 희미한 소리가 새어나왔어요. 엄마. 방 안이 완전히 정적에 빠졌습니다. 제 귀를 의심했어요. 하지만 모니터의 그래프는 폭발적으로 움직이고 있었죠. 레온. 떨리는 목소리로 불렀습니다. 다시 한번 조금 더 또렷하게. 엄마. 눈물이 쏟아졌어요. 팔 년 만에 들은 아들의 목소리. 그 한마디가 저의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정 박사와 의료진들은 기뻐하면서도 침착하게 대응했어요. 이것은 시작일 뿐입니다. 과도한 자극은 피해야 해요. 그들의 지시에 따라 짧게 대화를 마치고 레온을 쉬게 했지만 제 마음은 이미 하늘을 날고 있었죠. 그날 이후 레온의 회복은 놀라운 속도로 진행되었어요. 처음엔 한 단어, 그 다음엔 짧은 문장, 이 주 후에는 간단한 대화가 가능해졌습니다. 엄마, 고마워요. 엄마, 밖에 가고 싶어. 매일 새로운 말을 들을 때마다 기적을 경험하는 기분이었죠. 언어 치료와 함께 감정 표현 훈련도 시작됐어요. 특수 개발된 에이알 고글을 통해 레온은 다양한 감정 상황을 경험했습니다. 처음으로 웃음이 나왔을 때 병실 전체가 환호성으로 가득 찼죠. 작은 웃음소리였지만 팔 년 만에 듣는 소리였으니까요. 레온의 사례는 매우 특별합니다. 정 박사가 설명했어요. 그의 뇌는 계속 성장하고 있었어요. 단지 소통 통로가 막혀 있었을 뿐이죠. 이제 그 통로가 열리면서 그동안 축적된 모든 경험과 지식이 표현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레온은 의식이 있는 동안 많은 것을 학습했던 것으로 밝혀졌어요. 제가 읽어준 책들, 들려준 음악들, 이야기들, 그는 모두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병실에 찾아온 의사들의 이름까지도요. 하얀 가운 입은 사람, 슈미트 아저씨. 그의 말에 모두가 놀랐죠. 슈미트 박사는 독일에서 레온을 담당했던 의사였으니까요. 한 달이 지났을 때 레온은 감정을 표현하기 시작했어요. 기쁨, 슬픔, 그리움, 심지어 분노까지도. 엄마, 왜 다른 사람들은 내가 말하는 걸 안 들었어? 가슴이 찢어지는 질문이었죠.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랐어요. 미안해, 레온. 엄마도 몰랐어. 하지만 이제는 모두가 내 말을 들을 수 있어. 말 한마디가 사람을 구할 수 있을까요? 정 박사의 말대로 언어는 단순한 의사소통 도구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의식과 세계를 연결하는 다리였습니다. 레온이 말을 되찾으면서 그의 세계는 다시 색깔을 찾아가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 과정을 지켜보는 것은 제 인생 최고의 선물이었어요. 레온의 회복 소식은 빠르게 퍼졌습니다. 세움신경센터의 의료진들은 이 사례를 레온의 기적이라고 불렀고 의학 저널의 논문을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한국 현지 뉴스에도 짧게 소개되었죠. 독일에서 온 식물인간 소년, 한국 의료진의 도움으로 팔 년 만에 깨어나다. 독일의 지인들로부터 축하 메시지가 쏟아졌어요. 그리고 예상치 못한 연락도 왔습니다. 리카르도였죠. 소피, 정말인가? 레온이 깨어났다고? 그의 목소리는 떨렸어요. 삼 년 만에 듣는 목소리였지만 낯설지 않았습니다. 그래, 리카르도. 레온이 돌아왔어. 말도 하고 웃기도 해. 전화기 너머로 그의 숨소리가 거칠어졌어요. 그는 울고 있었습니다. 가도 될까? 너희들이 있는 곳에 가도 될까? 망설임 없이 대답했죠. 물론이야. 레온이 너를 기억해. 종종 아빠를 물어봐. 일주일 후 리카르도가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공항에서 그를 마주했을 때 그는 많이 변해 있었어요. 더 수척해지고 머리는 희끗희끗 새어 있었죠. 그의 눈에는 불안과 기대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준비됐어? 고개를 끄덕이는 그를 병원으로 안내했어요. 레온의 병실 앞에서 리카르도는 잠시 멈춰 섰습니다. 소피, 나 정말 미안해. 포기해서 너희를 떠나서. 그의 손을 잡았어요. 이제 중요한 건 레온이야. 들어가자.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습니다. 레온은 창가에 놓인 휠체어에 앉아 밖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햇빛이 그의 얼굴을 비추고 있었죠. 문이 열리는 소리에 고개를 돌린 레온은 잠시 눈을 크게 떴습니다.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레온. 리카르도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순간 레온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천천히 또렷하게 그가 말했습니다. 아빠. 리카르도는 그대로 무릎을 꿇고 레온에게 달려가 안았어요. 두 사람은 오랫동안 말없이 서로를 껴안았습니다. 그날 저녁 우리 셋은 병원 근처 공원에서 시간을 보냈어요. 리카르도는 레온에게 온갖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레온은 천천히 말하면서도 계속 질문했죠. 아빠, 독일은 어때? 우리 집 아직 있어?
쓸쓸한 질문이었지만 리카르도는 밝게 대답했습니다. 물론이지. 네가 돌아오면 다시 우리 집이 될 거야. 리카르도는 서울에 머물기로 결정했어요. 독일 대사관의 도움으로 임시 아파트를 구했고 원격으로 일할 수 있도록 회사와 협의했죠. 그는 매일 병원에 와서 레온의 재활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내가 할게. 너는 너무 오랫동안 혼자 싸워왔어. 정 박사는 리카르도의 존재가 레온의 회복에 큰 도움이 된다고 했어요. 가족의 유대감은 최고의 치료제입니다. 레온의 뇌는 이제 더 많은 감정적 연결을 만들고 있어요. 실제로 아빠가 돌아온 후 레온의 회복 속도는 더욱 빨라졌죠. 어느 날 치료 세션 후 리카르도가 조심스럽게 저에게 물었어요. 소피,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솔직히 대답하기 어려웠습니다. 상처가 아직 아물지 않았으니까요. 지금은 레온에게 집중하자. 우리의 일은 시간이 필요해. 그는 이해한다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리고 매일 조금씩 우리는 다시 가족이 되어가는 과정을 경험했습니다. 함께 식사하고 레온에게 책을 읽어주고 때로는 과거에 행복했던 시간들을 회상하면서요. 한번 부서졌던 가족이 다시 이어질 수 있을까요? 아직 확신할 수 없었지만 가능성은 열려 있었어요. 정 박사는 가족 심리 치료도 추천했습니다. 레온의 육체적 회복뿐만 아니라 가족 관계의 회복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일주일에 두 번 가족 상담사와 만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어색했지만 점차 마음을 열게 되었죠. 아빠, 엄마, 싸우지 마세요. 어느 세션에서 레온이 갑자기 말했어요. 우리는 놀랐죠. 그는 계속했습니다. 내가 아플 때 들었어요. 많이 싸웠죠? 리카르도와 저는 서로를 바라보았어요. 레온은 모든 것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리카르도와 저는 오랜 대화를 나눴어요. 과거의 상처, 미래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무엇보다 레온에 대한 사랑에 관해서요. 완벽한 해결책은 없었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우리는 레온을 위해, 그리고 어쩌면 우리 자신을 위해서도 새로운 시작을 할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레온이 서울에 온 지 여섯 개월이 지났습니다. 이제 그는 거의 정상적으로 대화할 수 있었어요. 발음이 약간 느리고 단어를 찾는데 시간이 걸릴 때도 있었지만 열 살 소년다운 호기심과 활기를 되찾았죠. 다음 과제는 신체 기능 회복이었습니다. 팔 년간 움직이지 않은 근육들을 깨워야 했어요. 세움신경센터의 첨단 재활시설에서 레온은 매일 네 시간씩 훈련했죠. 로봇 보조기, 브이알 시스템, 수중 재활풀까지 모든 최신 장비가 동원됐습니다. 처음엔 손가락 움직임부터 시작했어요. 특수 장갑을 끼고 게임하듯 손가락을 움직이는 훈련이었죠. 그 다음은 손목, 팔, 어깨로 확장했습니다. 매 진전마다 우리 가족은 함께 기뻐했어요. 로봇 보조보행 훈련을 시작해봅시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재활 전문의가 제안했어요. 레온의 다리에 특수 외골격 로봇을 장착했죠. 이 장치는 미세한 근육 신호를 감지해 움직임을 증폭시켜주는 기술이었습니다. 첫 훈련은 쉽지 않았어요. 레온은 금방 지쳤고 좌절감도 컸죠. 안 돼요. 다리가 말을 안 들어요. 눈물 흘리는 아들을 안아주었습니다. 괜찮아. 천천히 해보자. 재활은 신체적으로뿐 아니라 정서적으로도 도전이었어요. 리카르도는 레온에게 끊임없이 용기를 불어넣었죠. 내가 걸을 수 있다고 믿어. 그는 아들의 훈련에 적극 참여했고 때로는 함께 운동하며 격려했습니다. 우리 가족은 다시 하나가 되어가고 있었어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기적 같은 순간이 찾아왔죠. 로봇 보조기의 도움을 최소화한 상태에서 레온이 첫 독립보행에 도전하는 날이었습니다. 재활센터 복도에는 의료진들과 우리 가족이 긴장된 표정으로 서 있었어요. 준비됐니? 물리치료사가 물었죠. 레온은 긴장했지만 결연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할 수 있어요. 천천히 평행봉을 잡고 일어섰어요. 다리가 약간 떨렸지만 무게를 지탱할 수 있었죠. 이제 한 발씩 옮겨볼까? 치료사의 안내에 따라 레온은 오른발을 앞으로 내디뎠어요. 그리고 왼발, 다시 오른발. 처음에는 작은 걸음이었지만 점점 자신감을 얻어갔습니다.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어요. 엄마, 아빠 보세요. 제가 걷고 있어요. 복도 끝에 서 있던 저희에게 레온이 외쳤죠. 리카르도와 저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팔 년 전 갑자기 멈췄던 우리 아이가 이제 다시 걷고 있었으니까요. 레온이 복도 끝까지 걸어왔을 때 우리는 그를 꼭 안아주었어요. 모두가 환호하고 축하했죠. 정 박사는 뿌듯한 표정으로 지켜보았습니다. 레온의 한 걸음은 많은 환자들에게 희망이 될 거예요. 그날 이후 레온의 회복은 더욱 빨라졌어요. 사월에는 짧은 거리를 혼자 걸었고 오월에는 계단도 오르내렸죠. 그의 사례는 의학 학술지에 실렸고 세계 각국의 의료진들이 세움신경센터를 방문하기 시작했습니다. 독일로 돌아갈 시간이 다가왔을 때 정 박사는 원격 진료 시스템을 제안했어요. 한국형 재활 모델을 세계로 확장할 때입니다. 레온의 기적이 다른 이들에게도 희망이 되도록. 우리는 독일로 돌아왔고 레온은 학교에 다시 다니기 시작했어요. 가끔 그 팔 년의 시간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어둠 속에 있었지만 엄마 목소리가 저를 지켰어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포기하지 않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죠. 우리는 다시 가족이 되었고 이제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 레온의 한 걸음은 단순한 움직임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희망의 걸음이었고 의학의 한계를 넘어선 인간 의지의 승리였죠. 이 아이의 한 걸음은 분명 우리 모두를 향한 희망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재미와 감동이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